안녕하세요. 복숭이 하루의 선아입니다. 오늘은 인형계 다이소깡을 또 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 떠보고 쌩. 자, 이걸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답니다. 자, 먼저 컵. 자, 컵을 제가 사왔는데 컵이 진짜 빨강빨강하고 복숭이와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자, 스티커도 떼줄게요. 안 돼! 괜찮아요. 일단 남은 것도 이제 한번 빼주고요. 자, 여기 뒤에는 못 떼네요. 뒤에 못 뗐나요? 친구들 뒤에는 조심조심 띄어야 되네요. 안 돼. 제가 지금 최대한 조심조심 띄우고 있는데. 됐다. 자국 없이 이렇게 다 띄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릇. 자, 그릇도 여기 뒤에 하하. 이거 뭐가 묻었어. 이거 다 다이소에서 산 거랍니다. 자, 이제 여기 뒤에도 스티커 아주 잘 띄어지군요. 컵은 진짜 안 띄어졌어. 마지막으로 식판. 스티커 떼기 많이 귀찮다. 자, 이렇게 다 띄어봤습니다. 이제 뭐야? 이제 진짜로 인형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옥수수죽, 아니 옥수수죽이래. 옥수수 스프. 노랑 칩 옥수수 칩 두 개 꺼내서 그릇에 넣어줍니다. 물, 숟가락으로 뽀개주세요.
짜잔. 뭔가 좀 부족해서 물을 넣어줬습니다. 이거 아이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건 식판 이런 거 세트는 아니고 그냥 똑같은 캐릭터길래 샀습니다. 자, 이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아서 이번엔 그냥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먹었어요. 복숭이 잘했어. 복숭이가 이번 옥수수 스프는 맛있었다고 했습니다. 근데 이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, 복숭이 씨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. 그러면 안녕. 이따 급식 먹으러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